아빠 거. 이거 아빠 거 유산균. 메리 주세요. 메리 주세요. 아니, 손 말고. 메리 주세요. 메리, 아빠 거야. 메리 안 돼. 메리 주세요. 그 아빠 거 유산균. 안 돼. 메리 손. 메리 주세요. 주세요. 고기 먹을까? 메리, 고기 먹을까? 메리 고기 줄까? 고기. 고기 먹으러 갈까? 가자, 가자, 가자. 메리 고기 먹으러 가자, 고기. 우리 메리 고기 주세요. 하자. 고기. 우리 메리 고기. 고기 주세요. 할까? 앉아. 메리. 안 돼. 이게 엄마한테 안 돼. 메리 일로 와. 아빠 거 가져와. 자, 앉아. 앉아. 이거 먹을 거야? 이거 줄까? 음. 빵!